손주 안 봐주는 시어머니, 며느리가 10년 후 알게 된 이유가 눈물 납니다.
시어머니, 손주 좀 봐주세요. 안 돼, 나도 내 인생 살아야지.
며느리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저를 봤습니다. 저는 65세, 평생 육아에 시달린 주부예요. 딸 셋 키우느라 내 인생은 없었죠. 이번엔 달랐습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어서 이야기 바로 시작됩니다.
다른 시어머니들은 다 손주 봐주던데요?
나는 안 봐줄 거야. 내 노후는 내가 챙긴다. 그날 이후 며느리는 저를 이상한 시어머니 취급했죠. 친척 모임에서도 수군댔어요. 상관없었습니다. 저는 그 시간에 제과 자격증 땄어요. 빵집도 차렸죠. 10년이 흘렀습니다. 손주가 중학생이 됐어요. 어느 날 며느리가 찾아왔습니다.
어머니, 제가 이제야 알았어요.
뭘?
어머니가 왜 손주 안 봐주셨는지.
며느리가 눈물을 흘렸어요.
저도 10년 동안 애 키우면서 저 자신을 잃었어요. 엄마도 아니고 아내도 아니고 어머니는 어머니 인생을 사셨잖아요.
며느리가 말을 이었습니다.
제 딸한테는 시어머니처럼 살라고 가르칠 거예요. 손주 봐주느라 인생 포기하지 말라고.
그 순간 눈물이 났어요. 10년 만에 이해받았습니다. 며느리야, 넌 좋은 엄마 될 거야. 지금 며느리는 제 빵집에서 일하며 자기 인생을 찾고 있어요. 손주, 방과 후 학교에서 잘 크고 있습니다. 오늘 이야기가 공감되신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